안녕하세요, 승준이에요. 오늘은 제가 처음 영상을 찍으니까 실수할 수 있으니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꿈틀이 먹방을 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Cɛba nawara ye, nawara yo, nawara cɛ.
와우, 무지개야. 근데 왜 이렇게 다 붙어있어? 응. 다시 떼야지. 그럼 먹방 시작해볼게요. 음, 이거 먹방이야. 와우. 와우. 이 여기에 담, 예, 거기에 콜라 왕꿈틀이가 담겨있던 그것보다 훨씬 더 맛있네. 두 배 더. 뭔가 새콤하면서 달콤한 톡 쏘는 느낌. 와우. 여러분들 한 입. 아, 맞다. 뭐지? 그럼 내가 한 입. Very good. 와우, 정말 맛있어요. 자, 여러분들 또 한 입. 아, 맞다. 또 복제지. 이번엔 반 잘라서 먹어봐야지. 음, 노란색은 약간 레몬 맛이 나네. 핑크색. 핑크색은 딸기 맛? 아니 복숭아 맛? 그런 느낌 나고. 이번엔 노랑이랑 초록이. 음. 와, 어이. 어이.
어, 제가 그리고 이거 편의점에서 사온 건데 비트주를 사려 했다가 사천백 원이어서 그냥 비트주 빼고 그냥 이거 사왔습니다. 와우. 아유, 진짜 이거 뜯기가 불편하네. 으이, 으이, 오, 됐다. 와우, 이 속 좀 봐. 와우, 이 속 좀 보세요, 속. 자, 그럼 오늘 먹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 젤리들은 편의점에 가면 또, 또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편의점 찾아가서 한번 먹방 찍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요.